유튜브에서 일주일 동안 댓글로 구독자를 모은다면 얼마나 모을 수 있을까요? 왜 할머니 목소리가 아니냐고요? 할머니는 쇼츠 담당이시고 저는 롱폼 영상을 맡게 됐어요. 할머니는 긴 영상은 작업하면 눈깔이 빠질 것 같다고 하셔서 제가 롱폼은 작업할 겁니다. 할머니가 구독자 3,000명이 넘게 올려놓으셨는데 제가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제 이름이 뭐냐고요? 영상 중간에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 챌린지의 목표를 정해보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구독자 100명, 댓글로 알아보는 사람 찾기. 이 두 가지 정도면 되겠네요. 바로 시작해봅시다. 자, 1일차입니다. 채널을 만들어야겠죠? 일단 어떤 컨셉을 잡아야 눈에 잘 띌 것 같은데 일단 첫날이니까 프로필에 자물쇠를 넣어서 최대한 눈에 띄도록 노력해봤습니다. 이제 댓글을 달아야겠죠? 댓글은 주로 제 알고리즘에 많이 뜨는 유튜버들의 영상에 댓글을 달 예정인데 일단 새 계정이라 알고리즘이 아예 없으니 유명한 브롤 유튜버 몇 명을 구독해 놓았습니다. 이제 댓글을 달 차례네요. 약간 선을 넘나드는 매콤한 드립을 사용할지 아니면 착한 댓글러가 될지 고민 중인데 아무래도 이 브롤스타즈의 연령대가 어리다 보니 매운 드립은 좀 나중에 문제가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착한 댓글러가 되기로 했습니다. 제가 단 댓글들은 여러 영상에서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2일차입니다. 어제 1시간마다 알고리즘을 확인하면서 최대한 댓글을 달았거든요. 구독자가 그대로입니다. 새 채널이라서 아직 인식이 부족하고 채널 컨셉도 영 잘못 잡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도 댓글 좋아요를 안 눌러줘서 알림도 안 온 것 봐. 그래서 채널 핸들을 바꿨습니다. 요즘 정말 유행하는 19금 사이트 홍보하는 채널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 핸들을 이렇게 해놓으면 일단 한 명쯤은 제 채널을 확인할 거잖아요. 그럼 설명란에다가 딱 적어놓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이 채널을 구독해야 할 이유를요. 저는 이 채널이 어떤 유튜버의 부계정 컨텐츠라고 적어놓으면서 구독을 누르도록 만들었습니다. 2일차에도 꾸준히 댓글을 달고 있고요. 2일차 구독자도 0입니다. 3일차입니다. 자고 일어나니 놀라운 소식이 와 있었습니다. 바로 구독자가 2명이 되었습니다. 역시 채널 핸들 문제였네요. 딱히 떡상한 댓글은 없긴 한데 구독자가 2명이면 꽤나 괜찮은 성과 같습니다. 근데 원래 목표가 구독자 100명이었는데 3일차에 2명이면 목표 실현 가능한 건가? 구독자가 2명이 되었으니 3일차는 열심히 댓글을 적었습니다. 이게 사실 저는 1시간에 한 번씩 들어오면서 열심히 댓글을 달았는데 막상 영상으로 사용할 컨텐츠가 너무 부족하네요. 그래서 지금 영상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 제 첫 롱폼 영상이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컨텐츠와 퀄리티로 찾아뵐게요. 4일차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구독자가 8명이 되었어요. 엥? 고작 6명 올랐어. 하실 수 있지만 그냥 보이는 댓글에 구독을 누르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아무런 영상도 없는 채널에 구독을 누른다. 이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근데 왜 구독자가 6명이나 는 거지? 영상 한 개에서 단 댓글이 그 영상의 배대시 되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살짝 민망한 댓글이기는 하네요. 솔직히 말하자면 4일차는 조금 나태했습니다. 사미드 계정도 떡상하고 있어서 사미드 영상을 편집하느라 바빴거든요. 근데 사미드 계정이 떡상 중이다? 그러면 여기다가도 댓글을 달면 떡상 가능? 그렇게 전 4일차부터 제 영상에 제 부계정이 댓글을 달게 되었습니다. 5일차입니다. 구독자가 13명이 되었습니다. 어제 그 배대시 좋아요가 더 늘었고 배대시 하나가 더 추가되었거든요. 내심 구독자 30명 정도도 기대했지만 그날 밤까지 구독자 1명이 더 늘어서 5일차는 14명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근데 진짜 컨텐츠가 부족하긴 하네요. 4분 만에 벌써 6일차라니.
바로 6일차입니다. 구독자가 16명이 되었습니다. 지금 매일 댓글을 달고 있기는 한데 확실히 댓글로 구독자를 모으기가 쉽지 않네요. 또 그냥 막 단 댓글이 열심히 드립 생각해서 단 댓글보다 더 떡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댓글창에 들어가 보면 진짜 학원이라도 다니는 것 같은 진짜 레전드 댓글들이 있거든요. 크크. 확실히 댓글창에서 살아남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7일차까지 도달하면서 이 영상은 이제 끝이 나려고 하는데요. 7일차는 구독자 18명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목표를 너무 높게 설정했던 것 같네요. 일주일 안에 100명이라니 사미드 급으로 떡상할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또 댓글로 알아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유유, 결국 목표 두 개 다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뵐게요. 여기서 끝날 영상인데 오늘 11월 30일 결국 이 계정은 구독자 20명을 찍었고요. 알아보시는 분이 생겼습니다. 이러면 기간은 지났지만 두 번째 목표는 성공으로 쳐주시나요? 알아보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요약하자면 역대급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귀찮은 컨텐츠인데 그에 맞는 영상 퀄리티가 안 나오는 컨텐츠였습니다. 이 계정으로 계속 댓글을 달지는 모르겠네요. 사미드 계정에는 계속 달 것 같기도 하고 크크. 아, 그래서 님 이름이 뭔데요? 아, 제 이름이요? 제 이름은 이재현입니다. 신입 롱폼 유튜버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